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비보존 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하반기 진입하면서 급등 모멘텀이 좀 매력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거래량과 OVB 차트도 수직 상승하면서 우리 주주님들께 하반기 장기 상승 시나리오를 터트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비보존 제약 그간 정말 오랫동안 가시받기를 걸었습니다. 지금 이 지저분한 음봉 박스국 을 지나서 반등 모멘텀을 굉장히 건강하게 눈에 띄게 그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의 하반기 1차 목표가와 시나리오 짚어 보시고 마음고생 하실 만큼 제대로 보상받아가실 수 있게 야, 씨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매도 구간 잡아 가실 수 있게 이 상승 모멘텀 안전하게 돈으로 바꿔 먹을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웬만한 정보들, 주가 동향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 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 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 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1, 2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 이에 예, IMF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경제 국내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게 현실입니다 주식투자를 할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되는거 아닌가 해도 안되 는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 에 돈을 안 쓰고 경제사정에 무너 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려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10배, 20배, 뭐 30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10% 20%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10만원, 20만원 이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원 수천만원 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10만원 20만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공유방 초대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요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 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저일 주식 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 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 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몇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속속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 보시고 여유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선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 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 시고 리프레시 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010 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 주시고요. 저 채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비보존 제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비보존 제약 지금 현재 역에 탈세 혐의로 세무조사까지 받으면서 법정 악재가 조금 엮여 있는 종목이었죠. 어, 주가가 조금 눌림목 구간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불안한 개미님들, 심약 개미님들 털리고 실망 매물 쏟아지고 사실 비보존 제약 투자 매력도가 많이 떨어져 있었던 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드디어 이 가시밭길을 종결하고 건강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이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패치형 의약품 개발 기업인 아이큐어와 함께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 경피투여 제재 이제 공동 개발에 나서면서 주가의 훈풍 불고 있고요 이 오피란젤인 올해 국산 신약 등극할 수 있을지 기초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비보존제약은 이 아이큐어의 기술 약물 부작용은 최소화하고 약효는 극대화한 새로운 제형의 오피란제린 경피투여제제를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앞서 이미 오피란제린으로 개발한 주사제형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해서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에 품목허가를 신청했단 을 말이야. 이번 공동연구로 이 오피란제린을 새로운 제형으로 개발해서 근골격계 통증치료의 대안이 좀 되고자 하고 있고요. 오피란제린 경피 투여 제제를 통해서 환자의 복약 순응도를 개선하고 외과적인 수술 후의 통증뿐만 아니라 비외과적 치료가 필요한 통증 환자의 대상으로 시장을 확실하게 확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증권가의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법정 악재를 딛고 자사 자체적인 믿을만한 파이프라인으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는 만큼 세력 물량이 좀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우리 주주님들 기회 잡아가셔야 돼. 물 들어올 때노 저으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반등 모멘텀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분할 매매 시나리오, 1차 목표가, 차트 이슈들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자꾸 불안한 건지 뭘 알아야 내돈 지키면서 마음 편하게 주식을 할수 있을지 제가 그 답안지를 한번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정보의 빈틈을 쏙쏙 채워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010-5962 5239 여기로 비보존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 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목소리>